집에 잘 들어갔죠?
어, 어제 집에 잘 들어갔어. 근데 아빠가 좋아?
한국은 여름 날씨가 정말 덥죠?
한국은 여름 날씨가 굉장히 더워.
어제 그 식당 어땠어요? 피자가 정말 맛있죠?
어, 피자 어제 먹었나? 기억이 안 나는데?
약을 먹으니까 지금은 몸이 괜찮죠?
근데 약을 왜 먹었어?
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? 별일 없죠?
뭐라고? 그러지 마.
알맞은 것을 골라 보기와 <laughs> 같이 대화를 완성하세요.
뭐라고? 너무 힘들어. 나도 한국말 잘 못해. 그러지 마. 왜 그래? 그러지 마. 아빠가 다 녹화하고 있거든? 전화로 돼.